리카, 항상 지켜줘서 고마워. 그리고 날 좋아해줘서 고마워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힘을 빌려줘. 저놈을 막고 싶어. 그런 다음엔 이제 아무것도 필요 없어. 나의 미래도 마음도 육체도 전부 리카에게 줄게. 앞으로는 정말로 쭉 함께할 수 있어. 사랑해, 리카. 같이 가자. 무례하긴 순애야. 신이 되고 싶다느니 유치한 소리는 집어치워! 괜찮아. 익숙해졌어. 난 모르겠어! 주술고자 말고 다른 주술사 같은 것도 당신이 옳은지 틀렸는지도 난 모르겠어! 하지만 내가 모두의 친구로 있기 위해서 내가 나 자신으로 살아도 좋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난 너를 반드시 죽이겠어! 마키, 판다, 이누마키, 나와라, 리카! 죽여버리겠어! 리카, 세 사람 모두 상처가 심해. 특히 마키가 죽게 놔둘 수 없어.
何をしてる リカ。
무슨 짓이야, 리카? 그 사람은 내 은인이야. 꽃보다 나비보다 더 정중하게 대해! 화낸 거 아니야.
嫌いにならないで。
내가 널 미워할 리가 없잖아. 우리의 적은 저놈이야.
ユータ、あいつ嫌い？
응, 끔찍하게 싫어. 역시 어렵구나. 주력이 확산돼서 조준하기 힘들어. 이누마키는 정말 대단해. 그래, 내 친구는 굉장해. 그런데 넌 그런 내 친구를 박살내주겠어!